안녕하세요, 게리모드. 오늘 게리모드 내가 만든 발명품을, 최첨단 발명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변기차인데, 아니, 욕조차인데, 이거는 그 어느 것도 잘 될 수 있고, 선풍기로 패드로 이렇게 그 위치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 이건 가는 건데, 이거는 올라가면서 N키를 이유는 사실은 여기 속도로 앞으로 뒤틀려 가기 때문에 조절이 잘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이 총 보이세요? 이 총은 산탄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약 전투기로도 사용될 수 있지만 에너지가 좀 문제가 있어서 작동하지 못하는 게 큰 단점이죠. 와우. 그리고 또 여기 선풍기 있잖아요? 그 선풍기도 그 동력원이에요. 그 동력원. hoverboard만 세워야 돼. 엔진은 필요 없습니다. 엔진은 필요 없고. 사실 이게 엔진이 많거든요. 엔진이 많아도 여기 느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무리 엄청 막 추진기를 많이 활성화시켜도 속도가 이만큼이나 되지 않습니다. 1시간에 저 겨우 1km, 3시간에 겨우 1km 정도? 이거 뒤로 가기인데, 뒤로 가기 버튼은 이제 저 후퇴당할 때 그때 하는 거죠.
이거는 파워가 되게 강하기 때문에 뭐 그것보다 우선 내 연구실을 소개해드릴게요. 내 연구실에는 이 상자들이 엄청 많고 홀로그램 시계도 있고 아까 설치한 카메라도 있고 정수기도 있고 슈퍼컴퓨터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 인형도 있고 총도 있고
아버지랑 할 말 있으면 엄마가 나와. 어차피 주말이라 작업도 안 하잖아.
소파도 있으니까 엄청 편하죠. 그리고 이거는 기계 장치를 이 동력원인데, 이 동력원은 이 동력 기계는 그 광석을 캐내는 예정이지만 사람들이 여기 몇 년에 자주 가봤지만 그리 엄청 쉽게 가는 건 아니었어. 혹시라도 몇 명은 사람이 죽었고. 아, 그리고 여기 감시 카메라가 있는데, 감시 카메라는 도둑이 들어올 때 막아내는 거예요. 야간 경비하는 사람인데 그 바로 모르겠어. 총을 들고 있고, 관계자가 아닌 그 제한구역이에요. 자유들 다 전산하는 거. 여기가 사실 전산실이거든요.
어떤 것은 그저 받아들이는 것이 정답일 때가 있다오.
그 어떤 것도 모조리 몽땅 남김없이 의심하다가 내 인생이 좌우되는데.
그렇소? 그나저나 지금 이 순간 의심할 여지가 없는 사실이야.
아, 그리고 또
그게 뭐죠?
이 가스통도 있는데, 이 가스통도 이거 엔진에 사용되거든요. 보일러에 사용되거든요. 이것처럼 말이야. 비행기도 가끔씩 지나가요, 사실. 예, 떴, 비행기. 아, 그리고 또 이거는 고장이 나면 다시는 못 고치거든요. 이게 세상에 딱 10개밖에 없는, 에? 이게 딱 저한테는 이게 귀중한 거거든요. 난 이것도 뭘 만들어낸 건데, 저한테는 이게 저한테는 뭐냐면, 이게 동력원으로 해야거든요. 그리고 또 내가 만들어낸 이 좋은 거 보세요. 내가
장에 오가다 보았는데 이른 아침이 아니면 늘 줄서 있더라.
뭐냐면
와,
카메라인데
맛있네.
드론을 촬영하는 거예요. 드론이 여기 있었는데 없네.
혼자 먹기엔 너무나 푸짐하군요.
혹시나 위기 상황이 올 때, 적이 올 때는 레이저건으로 적을 또 담을 넘고 올라오면 뭐냐면
어깨가 제일 맛있는데 왜 나도는 다리를 주십니까? 그럼 나죠. 아버지 어머니가 나도
또 이상한 이걸 보면
원래는 모가지가 제일 맛있는 겁니다.
엄마는 가슴살을 소금에 찍어 먹는 게 제일 좋대요.
그거는 둠에 이건 무슨 게임에 나오는 무기 같은데,
아버지,
예, 그건 말 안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거 읽어달라 참 다행입니다.
도리토스 같은 나쁜 놈들이 오면 사실 이걸로 응징하면 됩니다.
전에는 어찌 모가지를 가장 먼저 먹소?
그러네.
맛있는 다리도 있고.
아, 같이 사는 놈이랑 닭 한 마리 나눠 먹다 보니까 계속 생각나더만.
금희 선생 말이요? 금희 선생은 모가지를 먹지 않나?
나쁜 놈들이 오면
그 녀석이 나한테 닭다리 양보하려고 맨날 모가지가 제일 맛있다면서 가져가는 바람에 내가
하이디 같은 바보 선생님, 미친 수학 선생님이 오면 삭제 제거할 수도 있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어휴, 김 점장님들 아닌가요?
그냥 제거합니다.
주말에 하필 다 혹시 교수님 휴대폰으로
이거는 신분증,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신분증이 있어야만 갈 수 있습니다. 아무 사람이나 못 와요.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는 게 내 철칙이네. 아,
신분증, 어떤 여자가 신분증 보여달라져요? 신분증 여기, 신분증 있는 사람, 아니, 신분증이, 여기 통과할 수 있는 면허증이 있는 사람만 통과하는 거예요. 여기 통과, 통과.
30줄 잡고 빨리.
이렇게 열시는 거죠. 열시.
같이 식사해 올걸?
하지만 이것도 한계가 있죠. 이것도
전화기 가져왔어요?
혹시라도 면허증이 없으면,
아,
그리고 이거 홀로그램 시계인데 이거 사실은 멀리 보이면 사라지지만 여기 가까이서 보면 보여요. 잘 보이네요.
김 선생.
여보세요. 교수님 어디세요? 왜? 잘 먹겠습니다.
나도 이거 좀 보고 싶다.
이거 술 많이 마시자.
아, 그리고 내일, 아니 모레 금요일 밤 9시나 10시쯤에 공포게임 할 겁니다.
교수님이 거기다
진짜 무서워. 진짜.
어우.
진짜 무서우니까,
아무튼 예전에 팔굽혀펴기 제가 이겼잖아요.
뭐냐, 진짜 무서운 거니까, 강심장 있는 사람만 오세요.
다리 힘이 좋지. 중학교 때까지 충성자였거든.
저는 이만 종료하겠습니다.